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974 부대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네네.
최근에 이 호위사령부 핵심 기구인 이른바 974 부대 대원 선발 기준이 밝혀졌다고요?
네. 네, 이게 원래는 대외 비밀 문서인데요.
아, 예.
저희들이 어렵게 취재해서 문서를 확보를 했습니다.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을 이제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어쨌든 호위대원의 선발 기준 표징이라고 이렇게 써놓고 그 밑에 선발 기준을 쭉 나열해 놓은 그런 문서인데 작년 11월에 새로 변경됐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올해부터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경된 지 한 2달 된 거네요.
그러네요.
따끈따끈한 정보 <laughs> 가져오셨는데 그럼 이 대원 선발 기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호위대원 선발 대상 기준 표징 이렇게 문서가 돼 있는데 크게 세 가지 기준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기준이 1번 선발 대상, 2번 선발 기준, 3번 선발 표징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저도 이게 다 각각 어떻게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내용을 보면서 볼까요?
그러게요. 예.
첫 번째는 대상인데요.
네.
이 선발 대상에는 세 가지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고급 중학교 3학년생으로서 도시 군 1중학교 학생을 위주로 선발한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노동자, 농민, 군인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선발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세 번째는 도시, 군 소재지에서 사는 사람들보다 농촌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한다.
네. 아.
이렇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눈에 좀 띄는 게 노동자나 농민의 자식을 기본으로 선발한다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도 이게 좀 궁금한데 왜 그 도시 사는 사람들 <laughs> 젊은이들은 왜 안 되나 이게 궁금한데, 그러니까 북한 내부에서 이와 관련된 쪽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분의 의견을 한번 들어봤어요.
예. 그러게요. 예. 네.
그래서 이 북한 관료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호위 부대에 입대하면 평생 가족을 못 볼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최소한 일단 13년은 <laughs> 볼 수 없다.
세상에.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게 돼야 된다는 거고요.
예.
또 두 번째, 이 호위대원은 몸으로 어쨌든 최고 지도자의 방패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간부집 자녀들이 과연 목숨을 바치겠느냐, 이런 대목이 나와요.
아, 네.
그러니까 간부 자녀가 안 되는 이유가 하나 나왔죠.
그러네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죽어도 원수님께 충직한 혁명정사로 싸우다 순직했다.
예.
이렇게 그냥 한마디 하면 그냥 왜 죽었는지 묻지도 않고 또 반발하지도 않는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을 기본으로 선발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간부 자녀에 대한 불신이 엿보이는 대목이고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우직하다고 해야 되나요? 만약에 불의의 사고로 사망했다 하더라도 왜 죽었는지 묻지도 않고 반발하지도 않을 노동자 농민들의 자녀를 선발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네, 뭔가 좀 씁쓸하기도 하네요.
네, 그러네요. 네.
자, 근데 또 두 번째 기준, 표징은 기준이라고 했잖아요. 이 기준은 또 어떤 내용 들어갔죠?
네네. 그러게요. 이제 여기 기준에 들어가는 항목은 그런 거였습니다.
예.
나이는 얼마, 키는 얼마, 성적은 얼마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 나이는 17세입니다.
아, 그런 것들. 예. 일단 어리네요, 굉장히.
그러네.
예.
생각보다 어리고요. 키는 167 이상입니다.
아, 네.
그리고 성적은 우등생 이상.
공부 잘해야 되네요.
네, 일중학교의 경우 6점이 한 서너 개 정도 있어도 된다 이렇게 명시를 했는데 북한에서는 이제 10점 만점제라고 그럽니다.
네. 네.
그러니까 6점 이상 되는 성적을 갖춰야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사실 17살이면 한국에서는 한창 공부할 나이잖아요.
네,
너무 어리지 않나요?
그러네요. 이제 더 놀라운 것은요.
네.
사실 17살 때 사실상 결정이 되는 거고요. 선발 과정의 첫 시작은 17살이 아닙니다.
언젠가요?
소학교 4학년 11살 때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
이때 체력이 우수한 학생들을 일단 선발을 해놓고 신원조회를 다 한다고 합니다.
네. 예.
이게 11살 4학년입니다. 소학교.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6학년쯤 되면 이때 체력 평가를 3번 정도 더 합니다.
아, 체력 평가요?
네, 그렇게 해서 각 도마다 평균 예비 인원 500명 정도 가운데 30에서 50명만 선발을 하는데 이때가 소학교 6학년 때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은 평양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소학교 6학년 때 평양으로 가는 것이죠.
네.
아주 거기에서 또 엄선해서 소수의 인원만 17살 때 최종 선발된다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선발 기준도 저희가 짚어봤는데 아까 이제 세 번째 기준 또 말씀 주셨잖아요. 이건 뭔가요?
네네. 표징이라고 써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사람 됨됨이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됨됨이. 네.
여기에는 뭐 어떤 마음 자세라든가 태도 이런 거 포함해서 외모까지 다 들어가는데요.
네.
이게 재밌어요. 학습과 조직 생활에서 모범해야 된다.
네.
품행이 단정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건강해야 된다. 네 번째 가족 및 친척의 환경이 순결해야 된다.
네. 아, 집안도 보는군요.
그러니까 이 성분을 봐야 돼요.
네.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본인이 똑똑해야 된다. 뭐 여섯 번째 안면이 좋은 대상. 이건 이제 잘생겨야 되는 어느 정도는 외모도 잘생겨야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모든 게 다 완벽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네.
자, 그러니까 자세, 태도, 외모 이런 종합적인 기준에서 다 좀 뛰어난 사람들을 선발을 한다는 건데, 자, 그렇다면 이 북한의 호위 부대가 궁금해집니다.
네.
언제 만들어졌고 규모는 도대체 얼마나 되는 부대인가요?
사실 이제 974 부대가 이제 사실은 호위사령부에 포함이 되죠.
예. 예.
호위사령부의 대표적인 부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호위사령부는 공식적으로는 조선인민군 제963부대라고 합니다.
네.
본부는 평양시 모란봉구역 북세동에 있고요. 내부에서는 이 지역을 모래터라고 그렇게 부른다고도 합니다.
네.
1963년에 창설됐다고 해요. 당시에는 일개 여단 한 10,000명 정도 규모로 만들어졌고요.
네.
김정일 위원장이 후계자로 정식 내정된 1974년에 3만에서 4만 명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다가 재밌는 것이 1989년 12월에 니콜라이 차우세스쿠라고 그래가지고 루마니아 대통령이 도망가다가 인민들에게 잡혀가지고 처형당한 사건이 있었어요.
네. 아, 예.
그 사건을 전후로 호위사령부로 격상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그때부터는 내부 군부의 쿠데타에 대비를 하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산하의 강력한 기계화 및 특수 저격, 그다음에 경보병 전투여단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인원도 6만에서 7만 명으로 불어납니다.
와, 네. 6배 정도 늘어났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이후에 이른바 군부에서 김정일 체제에 반대하는 소위 푸른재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났었는데 이때 호위사령부 규모는 더 커집니다.
네.
이때는 이제 그 김일성과 직계가족뿐만 아니라 특각이 곳곳에 만들어지는데 이걸 경호하는 부대까지 필요하다 보니까 인원은 7만에서 8만 명까지 불어납니다.
예. 음. 네. 자, 그러면 김정은 정부 시대에 들어서서 호위부대 규모가 또 얼마나 커졌는지 혹시 뭐 줄어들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김정일 위원장이 사망한 이후에 2012년에 이름은 호위총국으로 약간 명칭을 조금 낮췄는데 경호부대 숫자는 더 늘어납니다.
네. 네. 아, 예.
12만 명으로 늘어나요.
아이고. 네. 웬만한 도시네요.
더 재밌는 거, 2013년에 장성택 사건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때부터는 12만 명이 아니라 20만 명으로 급격히 늡니다.
<gasps> 네.
그러니까 1963년에 이 호위부대가 10,000명 규모였는데 20만 명 규모까지 엄청나게 커진 것이죠.
음. 그러니까요.
이게 2013년입니다.
음.
아마 그만큼 정권과 체제에 대한 위기의식이 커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현재 호위사령부는 최고 지도자와 그 가족을 측근에서 직접 경호하는 974 부대, 아까 얘기했던 그 부대죠.
예. 네.
일명 노동당 제6처입니다.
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 5개의 부, 3개의 국, 그다음에 4개의 처, 12개의 전투 및 건설 여단, 15개의 직속 연대, 대대 이렇게 이제 굉장히 대규모로 군부대가 편제가 돼 있다고 합니다.
네. 와. 그러게 말입니다. 굉장히 뭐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봐도 규모가 상당히 큰데, 자, 그럼 처음에 저희가 얘기했던 그 974 부대는 사실 최고 지도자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이제 호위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아까 전체 호위사령부 전체 규모가 한 20만 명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이 가운데 가장 핵심 부대, 그러니까 제1선에서 김정은 최고 지도자와 그 가족을 호위하는 이른바 974 부대원은 대략 2만 5천 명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10%가 조금 더 되는 거죠.
네.
제974 부대는 크게 지휘부가 있고요. 평양시내 관저를 지키는 55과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평양시를 제외한 김정은의 특각을 지키는 16과 이렇게 크게 나눠져 있는데 본부에는 한 2천 명 정도가 있고요.
네.
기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만 5천 명 규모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예전에 그 남북 정상회담 할 때 김정은 위원장이 탄 차 옆에서 같이 뛰던 사람들이 974 부대원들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러겠죠. 네.
그때 보고 좀 놀랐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나라에도 최고 지도자의 호위 부대가 분명 있지 않습니까? 한번 한국에도 있고요.
네네.
규모를 좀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미국의 대통령 경호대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여기는 군에 소속돼 있는 건 아니고요. 미국 재무부에 소속이 돼 있습니다.
재무부요?
네, 재무부는 국가 재정을 움직이는 부서인데 거기에 소속이 돼 있어요.
신기하네요. <laughs> 네. 그러게요.
대통령과 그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정부의 주요 요인들까지 이렇게 경호하도록 돼 있는데 숫자는 한 3,200명 정도가 됩니다.
아이고. 적습니다. 북한에 비하면.
<laughs> 그러니까 2만 5천 명에 비해서는 턱없이 적은데 그것도 최고 지도자와 가족이 아니라 정부의 여러 요인들까지 다 지키는 사람 다 합해도 3,200명 정도 되니까 북한의 974 부대의 뭐 대략 한 9분의 1, 8분의 1 정도 수준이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러게요. 네. 아. 그니까요. 예. 그러게요. 네.
그리고 한국에는 청와대가 이제 한국 대통령이 있는 관저라고 보시면 되는데 집무실일 수도 있고요.
그쵸.
이 청와대에는 경호실이 있습니다. 현재는 관료, 그러니까 장관이 있고 그 밑에 차관이 있는데 지금은 차관급이 경호실장을 합니다.
네. 아.
북한에서는 호위사령관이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아니고요.
네네.
청와대 그 행정기구 밑에 차관급 경호실장이 있고요.
네.
숫자는 500여 명 정도가 됩니다.
네.
물론 이제 그 밑에 수도방위사령부 경비단이라든가 경찰로 조직된 경비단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경호실에서 같이 지휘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가까운 거리에서 경호를 맡고 있는 경호실 부대원은 500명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국도 그러니까 미국보다도 더 적은 한 500명 정도.
네, 2만 5천 명에 비교하니까 500명과 2만 5천 명은 차이가 너무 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갑자기 좀 적어 보이는 네, 그런 효과를 주네요.
<laughs> 그러네요.
북한이 상대적으로 정말 많은 인력을 그쪽에 배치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그럼 또 궁금해지죠.
네.
사실은 미국이나 한국이 요런 정도 수준으로 유지하는 이유도 있을 텐데 북한은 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의 경호부대를 두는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크게 경호부대 호위사령부가 늘어난 시점이 1989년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차우세스쿠 대통령이 인민들에 의해서 사실상 처형당한 그 모습을 보면서 대폭 늘렸고, 또 장성택 사건 때 12만에서 20만으로 늘렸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장성택 사건이라 하면 내부의 말하자면 관료 숙청 사건인데 이 사건을 계기로 늘렸다? 이걸 볼 때 지금 현재 북한의 호위사령부 규모라는 것은 내부 인민의 저항이나 군부대의 반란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편제에 많이 가깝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선발 과정에서 드러난 인민들에 대한 관점도 아까 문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간부들의 자녀는 믿지 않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직한 노동자 농민의 자녀를 뽑아서 인민과 간부 둘 다에 대한 불신이 짙게 깔려있는 선발 기준이잖아요.
노동자나 농민. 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아, 참. 그러네요.
자, 이런 것들을 놓고 볼 때에 인민들로부터 최고 지도자를 지키기 위한 부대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이 경호부대의 바람직한 개편 방안 <laughs> 이런 걸 제시한다면 인원을 대폭 축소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다만 전제 조건이 있죠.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로 경호부대를 두는 이유가 인민과 아니면 또 다른 간부로, 누군가의 간부로부터 지금 최고 지도자를 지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 말은
자신이 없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인민을 위한 정치를 했다면 인민들을 이렇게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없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편제라고 보는데, 인원을 대폭 축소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그래서 민주정권이 돼야 되는 거죠.
네.
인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면 인민이 무서워서 거대한 호위부대를 둘 필요도 없는 것이죠.
없죠.
그 얼마 전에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우리는 인민대중 제일주의로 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마치 새로운 혁명사상을 내놓은 것처럼 그렇게 지금 선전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렇다면 인민대중 제일주의를 구현한 호위부대로 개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25,000이라고 그랬는데요. 10분의 1로 과감히 2,500명. 뭐 더 줄여도 되고요.
그쵸.
<laughs> 아니면 한국하고 비슷하게 500명으로 줄여도 사실은 큰 문제가 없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다만 그러려면 민주적인 정치, 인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 될 것이다.
그렇죠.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인민 모두에게 인정받는 정치를 한다면 이렇게 무력으로 최고 지도자를 지킬 그런 명분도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고요. 대표님 말씀처럼 좀 호위부대 이런 쪽보다는 경제에 더 신경 쓰고 인민들의 그런 삶에 신경 쓴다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북한의 호위사령부 핵심 기구죠. 이른바 974 부대의 대원 선발 기준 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